안녕하세요. 호크래프트 호야인데요. 오늘 형, 오늘 라이브 같이 하실? 지금?
잼민이.
형, 지금 시간 1시간 정도는 있어.
뭔데 계속 잼민이 잼민이 거려.
형, 시간 한 1시간.
어?
형, 시간 1시간 정도는 있어요. 형, 시간 1시간 정도 있어요. 1시간. 1시간 정도는 있어요.
내가 걸어. 뭐라고?
1시간 정도는 있어요.
한 시간.
어머, 잠깐 렉 걸릴 것 같아서 나올게.
이 맵의 배경음악이 너무 커서 안 들려.
잠깐. 오케이. 형, 나 유튜브 영상 같이 찍자. 나 지금 라이브 컨텐츠 하는 중이라 가지고. 어쨌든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형, 내가 초대해줄게요.
내 초대할 테니까 일로 와.
초대했어요, 형. 받아, 받아. 형, 몇 대 몇으로 갈까?
내 동생 들어올 거거든. 잠깐만 기다려봐봐.
뭐라고요? 네. 지금 바로 가는 중이거든요. 3, 2, 1, 바로 시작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할 거예요. 갑니다, 가요. 일단 모바일 데이터 꼈고요. 뒷방으로 가시죠, 뒷방.
빗방으로 쓸어주겠다.
안 되겠다. 비가네라노 가요, 형.
야이! 맞죠?
형! 안 되겠어요. 형, 난 저기 저거 스나 꺼낼게요. 스나랑 우지랑 카타나랑 가방 꺼낼게요. 스나랑 우지랑 카타나랑 가방 꺼냈어요. 가방으로 먼저 가볼게요. 스나 꺼낼게요. 와와, 와와, 와. 자, 왕년의 카타나 킬이라고 소문이 났어요. 형, 근데 저가 왕년의 카타나라고 소문이 났었어요. 며칠 전에 카타나로 잡은 적이 있는데. 형, 근데 제가 며칠 전에 카타나로 잡은 적이 있는데 너무 세요, 저 자식들이. 레벨도 높고. 동생 레벨 높이네. 저 바주카 꺼낼게요, 바로. 바주카랑 단검이랑 전기톱이랑 제가 한 번에 잡았어요. 네, 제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다들 와봐. 내 전기톱 살인마야. 야, 내가 전기톱 살인마야. 야, 야. 아, 패배했어. 전기톱으로 나 죽여줄게 했는데 죽이지를 못했어. 한 명밖에 못 죽였어.
지금 뭐하는데?
형, 전 총검이랑 단검이랑 이거랑 연막탄 꺼낼게요. 저 연막탄으로 저 형아를 보호해줄게요. 연막탄으로 형아 시야를 보호해줄게요. 형아, 저거 형아 앞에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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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형, 잠깐 여기 연막탄 좀 가져올게요. 연막탄이 어디 있어?
아이 맛있지, 아이 맛있지. 예.
산탄총이랑 스프레이랑 폭동방패랑 전장을 꺼낼게요. 아, RPG로 또 처치당했어. 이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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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라도 살아남아! 내가 도와줄게! 형! 형이라도 살아남아! 나의 희생을 잊지 마! 형! 형이라도 살아남아야 돼. 형이라도 살아남아야 돼. 형이라도 살아남아. 형, 다음, 형아, 우리가 질 것 같은데. 형, 나 바주카 다시 들게.
우리 팀원을 죽일 수 있어.
형, 바주카랑 전기톱이랑 전장의 뿔 꺼냈어. 아세이리 마주카. 아싸, 나 전기톱! 형, 우리 전기톱 파티하자, 나중에. 바주카랑 사건이랑 이랑 검이랑 전장의 뿔. 이거 뭐야?
아이 맛있다. 아이 맛있다.
형, 이번엔 내가 전기톱으로 킬해볼게.
내가 갈게.
저 건블레이드 있는데요, 형. 형, 저 갑자기 건블레이드 있어요. 저 건블레이드 있어요, 형. 형, 우리가 이겼어요. 형, 전 2위네요. 전기톱이야. 나 전기톱 살인마야. 뭐야, 나 전기톱 살인마야? 나 전기톱 살인마 아닌데? 내가 무슨 전기톱 살인마도 나 되나? 나 경찰이야, 뭐야, 이씨. 나 전기톱으로 몇 명을 죽인 거야? 형, 근데 저 전기톱으로 몇 명을 죽인
야, 우리 대박이다, 대박. 이겼다.
형, 이번에 형이,
우리 어떻게 했냐?
형, 이번에 몇 대 몇으로 고를까요? 아, 생각났어요. 이번엔 4대4로 가요.
쳤다고? 꺾기 꺾기.
4대4, 4대4. 이번엔 빅으로 가요. 빅 대형 교차로. 빅 교차로. 대형 교차로. 4대4로 가요. 4대4. 3대3. 아, 그냥 4대4로 가요. 빨리. 4대4, 4대4. 빨리, 빨리.
야, 우리 1대1대1 붙자.
안 돼요. 1대1대1은, 1대1대1은 망할. 아. 1대1대1 말고, 형. 형, 1대1대1은.
제발 제발. 해보자. 나 어차피 잘 못해. 일단 해보자. 따라와. 어차피 여기 다 못해, 다 못해. 여기 다 못해, 애들. 야, 따라와. 1대1대1 붙자. 해보자, 일단 해보자.
3대3 해보자.
이길 수 있다, 빨리. 따라와. 일단 지금이니! 돌담배래!
아? 사격장! 사격장!
형, 동생이 이길 것 같은데. 이기라 네가.
내가 이긴다, 100%.
나도 당신들을 죽일 수 있다.
난 저격총을 가지고 있는 스나이퍼야. 난 저격총을 가지고 있지. 난 유명한 광년에 난 유명한 스나이퍼였어. 누구나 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날 이긴 적은 한 번도 없지. 농담이고 한번 잡아보자. 아 진짜! 카타나. 아니 내가 먼저 죽다니 이게 말이 돼? 내가 먼저 죽다니 이게 말이 돼?
아, 잠깐!
내가 먼저 죽다니 이게 말이 되는 소리야? 난 이번엔 카타나로 죽여주마. 형 와봐. 내가 칼 총 막아줄게. 형 나 여기 있어. 형 총알 발사해봐. 아니 단검으로 이렇게 하면 수가 있냐고. 형 내가 결국 꼴찌겠는데? 형, 내가 결국 꼴찌겠는데요? 형, 또 내가 결국 꼴찌겠네? 나 이기지를 못했어. 아, 나 감히 날 이기다니. 너무 어려운 상대군. Flare gun으로 죽여주마, 이번엔 진짜로. 뽀뽀 flare gun. 나도 저격총 있다. 나도 한번 도와주마.
아! 아, 그만해! 아, 처치하다. 기다리, 기다리. 난 이거 부정을 못하. 아니, 그러니까 애초에 3대3을 하자니까요, 형. 사이가 나빠질 바에는 3대3을 하는 게 낫지. 사이가 차라리 나빠질 바에는 3대3을 하는 게 나아요. 다음 판에 3대3 해요. 형, 다음 판에 차라리 3대3을 해요. 하던가. 살라고, 살지 말라고, 제발. 감시하는 거. 숨. 깜짝. 아, 뒤에 있잖아. 렉 진짜 너무 심해. 형, 차라리 그만해요. 형, 이번 판, 형, 1시, 형, 나 1시에 테스트하러 가야 돼. 형, 나 IC카드 테스트하러 가야 돼요. 1시. 이겼네, 진짜? 나 어느 정도 된다. 죽어. 이렇게 하는 게 어딨어요. 형! 동생분이 너무 잘하셔서 지금 동생분이 차라리 이기겠는데? 동생분이 차라리 이기겠다. 이겼어.
무기 전환. 총검. 야! 형! 형! 모여봐! 형, 여기서 구독자들하고 인사하자.
장난 아니다.
구독자 여러분,
허터니!
선물해준다 이러고 있는데 우리 뭐 없어.
여기까지 라이벌 인데요.
선물 주기 싫어요.
절대 돈 없어요. 가세요.